안녕하세요, 카람입니다. 오늘은 황건적의 난 전장의 여흥 퀴즈 한번 풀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 단어 이벤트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각 날짜별로 하나씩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을 해주시면 황건적의 난은 지도자 한 명인 장각과 그 두 아우 장량과 장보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 중에서 장각은 본인을 천공장군이라고 했고 장보는 본인을 지공장군이라고 했습니다. 장량은 인공장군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제 천지인을 자기들한테 빗댄 거예요. 자, 황건적의 난에서 황건적을 평정하는 공을 세워 진적 중랑장에 봉해진 한나라의 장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힌트가 있죠. 주준의 고유전법인 스킬이 이제 황건적 평정이죠. 주준한테 가시면 됩니다. 자, 황건적의 난에서 장각은 자신의 의술을 어떤 책의 내용과 결합해 백성을 구원하고 신도를 늘렸습니까? 이제 흔히 말하는 태평유술서죠. 청랑서는 완전히 다른 책이고요. 화타가 만든 의서고, 둔갑천서는 요술서예요. 요술서라고 해서 이 정답은 태평유술서입니다. 흔히 이제 태평천하라고 하죠. 태평천하를 열기 위해서 책을 내세웠던 게 이제 태평유술서. 이렇게 해서 보상 교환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좋은 거는 주지 않는데 뭐 이제 슬슬 단조나 이런 거 하실 때 됐으니까 그런 것들 교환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사성이 부족하니 일단 위병부터. 자, 그럼 여러분들 뭐 간단한 문답이었으니까요. 요거 잘 풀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